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익남 심훈입니다. 오늘은 10월의 마지막 날이죠. 정말 우울합니다. 12월 초에는 분명히 Uptober라는 그런 이야기 때문에 우리 시장 정말 불붙어서 상승할 것이란 이런 예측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9월 말에 10월 달을 예측하면서 이렇게 말씀드렸죠. 단기 박스권의 흐름 그대로 유지될 것이다. 중간에 4,433원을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는 있겠지만 거래량이 터져 나와야 된다. 자금이 들어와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11월 달을 예측해보고 11월 달 과연 우리 XRP 어떻게 움직일 것인지, 그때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XRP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죠. XRP 가자! 자, 이제 11월을 예측하도록 하겠습니다. 10월달 정말 힘들었습니다. 왜? 추가적인 하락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단기 박스권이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래 하단이 3,587원, 상단이 3,875원으로 박스권이 떨어지는 그런 모습. 이후에 11월 달에도 제가 이전에 예측해 드렸을 때 다시 한번 3,587원까지도 빠져 내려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두 가지 시나리오를 제시해 드렸습니다. 첫 번째 시나리오는 3,875원 돌파 후에 지지, 그 다음에 바로 상승하는 그런 모습. 시나리오 두 번째는 3,875원 돌파는 했으나 다시 한번 밑으로 빠져 내려와서 거기에서 저점을 잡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예측해 드렸죠. 그래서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시나리오 두 번째로 가고 있다. 그래서 시나리오 두 번째로 가고 있을 때는 우리가 물량을 늘려가는 데 있어서 분명히 10%가 아닌 이제 7%로 줄여서 접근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매매 원칙, 무조건적으로 과거 지나고 나니까 야 여기가 저점이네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디에서 매수 신호가 나오는지 그 매수 신호 이후에 우리는 여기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이제는 7%대 매수로, 그리고 분할 매수로, 그리고 3,587원 부근에 왔을 때는 조금 더 강한 매수를 시작하도록 할 겁니다. 어디에서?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에서 이 타점에 대해서 정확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잠시 후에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금, 은 가격이 상승한 이후에 조정을 받았죠. 큰 폭의 조정을 받았는데 다시 한번 상승 쪽으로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시장 자체가 불안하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안전자산 쪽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아주 강하다. 물론 조정이 좀 심했기 때문에 야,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하락이 보이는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이 있었는데 아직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 시장이 아직은 불안하기 때문에. 그래서 금, 은 쪽으로는 지속적으로 접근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주식시장이 서서히 과열 단계로 진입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미국의 나스닥 그리고 S&P 500 굉장히 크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고 있고, 국제금융센터에서 서학개미 미증시 조정에 유의해야 되지 않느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예요. 85조 예탁금 어마어마하죠. 예전에 제가 아마도 10월 초에 제가 70조 예탁금이 넘었습니다. 73조 예탁금이 넘었습니다. 이렇게 진단을 해드렸었는데 그때는 B2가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근데 갑자기 B2가 늘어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예전에도 B2가 늘어나기 시작하면 점점 과열 증상을 보였었고, 그때 마지막으로 불꽃쇼를 보였던 그런 부분 여러분도 기억하실 겁니다. 예전에 코로나 때도 아래쪽에서 올라오면서 거기에서부터 과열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B2가 굉장히 많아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됐습니까? 마지막 불꽃쇼를 보였죠. 막 급등한 다음에 펑펑 터졌습니다. 그 다음에 급락을 했죠. 그때 어떻게 됐습니까? 거의 개인 투자자들 평균적으로 마이너스 25에서 마이너스 30%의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손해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깡통 계좌 무지막지하게 나왔습니다. 여러분, 주식시장이나 우리 코인 시장에 들어와서 투자를 하실 때 절대적으로 지켜야 되는 단 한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죠. 내가 1억 원을 빌렸다. 1억 원을 빌렸으면 1억 원에 대해서는 무조건적으로 건드리지 않아야 된다. 이게 마이너스 통장이 되는 순간에 여러분들 이 1억 원이 그냥 없어진다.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1억 원이 있다고 하면 이것을 그냥 딱 갈라치기 해야 된다. 내가 무슨 일이 있어도 이 1억 원 투자금은 건드리지 않아야 된다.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야지만이 여러분들 진정한 투자가 되는 것이고 거기에서 수익금을 발생시킬 수 있는 겁니다. 너무 조급한 마음을 갖지 않는 게 투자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잖아요. 조급한 마음이 들면은, 그리고 멘붕이 오면은 나도 모르게 그냥 이상한 짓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겁니다. 이제는 멘탈을 잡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락할지라도 분명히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전에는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도 그냥 뭐 한번 해 보십시오 이렇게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다르게 말씀드리고 있다는 이 사실, 이거 하나만 가지고 이 신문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제금융센터에서 이런 이야기 했죠. 미국 주식시장 투자심리 과열 여부를 반영하는 레프코비치 지수가 0.71로 과열 단계 임계치 0.38을 굉장히 크게 웃돌고 있다. 너무나 과열됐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제가 그렇게 좋지 않은데 그냥 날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돈이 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뭐 경제가 안 좋니 뭐가 안 좋니 그래서 뭐 빠지니 어쩌니 백날 그런 이야기를 해봐야 시장이 답입니다. 시장이 정답이에요. 그래서 시장이 지금 현재 주식시장 날아갈 거야 하면은 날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자금들이 이제는 서서히 움직여서 우리 시장 쪽으로 온다고 하면 우리 시장 아무리 안 좋은 악재가 있더라도 날아갑니다. 그것은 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리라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시죠? 그래서 이제는 무엇을 해야 됩니까? 기다려야 됩니다. 주식시장 추가 상승은 있을 겁니다. 자, 역대적으로 어떤 흐름을 가졌는지 제가 주식시장에 대해서 좀 찾아봤습니다. 2021년, 2024년, 2025년 했더니 신용잔고가 굉장히 커졌을 때 그때 정점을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2021년도 같은 경우에는 신용잔고가 24조에서 26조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B2가 25조죠. 거의 정점에 다다랐습니다. 근데 2021년과 지금의 유동성 분명히 다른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렇다고 하면 신용잔고 이 B2가 30조 원을 넘어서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정점이구나.
조정이 오겠구나. 이때부터는 마지막 불꽃쇼가 나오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시고 주식 투자하신 분들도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용잔고는 물론이고 3일 만에 갚는 이 미수까지도 늘어나고 있다는 이 사실 정말 큰일입니다. 깡통계좌 나옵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되고, 신용잔고가 30조 원을 넘어섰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면 그때부터 주식시장에서는 조금 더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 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금융시장이 조정을 주는 데 있어서 여기서 반등을 제대로 못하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고 하면 분명히 우리 시장 쪽으로 무엇이 들어올 것이다? 돈이 들어오게 될 것이다. 시간은 걸린다고 말씀드렸죠. 이게 바로 11월 초, 11월 1일이 되자마자 땡 하자마자 들어오는 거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서서히 자금이 이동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주식시장에서 수익을 많이 냈습니다. 자, 그래서 다른 투자처를 찾고 있는데 코인 시장이 아예 바닥이에요. 근데 지금 현재 보니까 돈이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들어가시겠습니까? 안 들어가죠. 지켜볼 겁니다. 과연 여기에서 돈이 들어오는지, 그리고 얘들의 거래량이 늘어나는지, 거래대금이 늘어나고 서서히 반등을 하는지 그것을 확인하고 들어가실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당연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자금 유입은 아직이지만 그래도 자금이 들어오는 그런 흐름, 11월 중순 말 정도에는 어느 정도 윤곽이 드러나게 될 것이다. 자, 그때가 바로 우리 시장이 상승하는 그런 흐름이 될 것이다. 그렇다고 하면 결론은 이거죠. 11월 달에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11월 달에도 정말 어려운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다. 그리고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도 뭡니까? 지금 현재 ETF 심사 중단, 그것 때문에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셧다운 때문에 그러죠. 셧다운이 가장 큽니다. 이제 하나의 펜은 트럼프 대통령에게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 셧다운을 얼마만큼 빨리 끝내느냐에 따라서 우리 시장이 살아나느냐, 아니면 계속적으로 10월 달처럼 11월 달도 그대로 흘러가느냐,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죠. 호재거리들이 세 가지가 다 나왔어도 유독 우리 시장만 이렇게 힘들어하는 것은 돈 때문입니다. 돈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서 셧다운이 끝나고 난 다음에 ETF 심사가 되고 그때 우리 XRP 현물 ETF 승인이 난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서서히 나아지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자, 11월 급등조짐 보이는 알트코인 3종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전에 두바이 갔을 때부터 말씀드린 그 코인 하나와 알트코인 3종 이 기사가 나왔는데 과연 이 알트코인 3종과 제가 말씀드린 라이브 때 말씀드린 이 코인 한 개가 과연 어떤 식으로 흘러갈 것인지 분명히 살펴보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떻게 올라가는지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알고 싶다 하시는 분에 대해서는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말씀드리고 텔레그램 방이나 노란톡방에 계속적으로 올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꼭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심훈과 코인시장 대응하기, 심훈과 코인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참여가 있으니까 이 여기에 들어오셔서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에 심훈과 코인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 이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같이 하시면 앞서 말씀드렸던 알트코인 3종은 물론이고 제가 라이브 때 말씀드렸던 그리고 두바이나 라스베가스 갔을 때 가져왔던 그 코인 여러분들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XRP도 중요하지만 지금 나스닥에 입성한 XRPN에도 여러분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왜? XRP가 앞으로 전망이 좋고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우리가 예상하고 있다고 하면은 거기와 연관된 회사 당연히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그리고 최근에 XRP 매수하고 있는 회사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주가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매수하고 있는 회사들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가격이 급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는 그 회사를 소개시켜 드렸고, 그 회사 여러분들 계속적으로 매수를 하고 관심을 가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아무리 적게 올라갔어도 3배에서 5배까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단 말이에요. 자, 그렇다고 하면 지금 나스닥에 우회 상장은 하긴 했지만 XRPN 어떻게 되겠습니까? 관심 가지셔야죠.
관심 가지셔야 됩니다. 왜? 앞으로 계속적으로 XRP를 매수하겠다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매수를 진행을 했었죠. 이제 같이 갈 겁니다. 같이 갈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관심을 가지시고 서서히 우리 XRP 분할 매수한 것처럼 같이 매수하시면 여러분 수익 충분히 더블로 만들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12월 금리 인하 안 한다. 참, 이 부분이 제가 여기에 있는 지금 PPT에서 제목으로 달아놓긴 했는데 지금 12월 금리 인하한다 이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은 리플과 연관된 투자기관 에버노스는 최소 10억 달러 규모의 자금을 조성해 XRP를 매입할 예정이다. 그리고 매입을 했죠. 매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이 11월 운명의 날을 맞이하고 있다. 뭐 단순한 낙관론이 아니라 XRP의 펀더멘탈 뭐 쭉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밑에죠. 정부 셧다운이 ETF 승인 절차의 마지막 장애물로 작용하고 있다. 규제 장벽이 해제된 순간 리플 XRP를 비롯한 다른 현물 ETF도 몽땅 시장에 쏟아져 나올 것이다. 그런데 몽땅 쏟아져 나오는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뭡니까? 돈이 어디로 몰리느냐 이 부분입니다. 여기서 보면 리플 XRP 현물 ETF가 실제로 승인된다면 시장에 유입되는 자금 규모는 막대할 것으로 보인다. 코인셰어스에 따르면 여기서 쭉 보면 약 19억 6천만 달러가 이 앞에 유입이 되었다. 이러한 흐름이 리플 XRP에 집중될 경우 기관 투자자 중심으로 대규모 자금이 진입하면서 가격 변동성과 거래량 모두 확대될 가능성이 높다. 물론 현물 ETF 승인된다고 해서 바로 올라가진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왜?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도 현물 ETF 승인되고 나서 단기간에 상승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지만 이내 조정을 주고 그리고 난 다음에 올라갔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돈이 얼마만큼 모이느냐 그 부분을 확인하고 투자를 시작을 했다는 거죠. 누구나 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돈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투자를 하죠. 그냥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11월 달에 과연 어떻게 되는지, ETF 승인이 되는지 그 부분 꼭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ETF의 자금이 어느 정도 들어오는지 확인을 하셔야 된다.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하기 힘든 거 제가 다 자료들을 모아서 여러분들에게 영상 속에서 그리고 라이브 방송에서 텔레그램 방에서 그리고 노란톡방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이 신문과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11월 달 전체적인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요 가상화폐 일제히 급락했다. 수년 만에 최악의 10월을 맞이하고 있다. 이렇게 기사가 나왔죠. 제가 영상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10월 달 정말 초반에는 Uptober라고 하면서 상승하는 그런 흐름을 보였었는데 이내 그냥 다시 한번 내려오는 9월 달보다 더 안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제가 11월 달 좀 암울하긴 하지만 지금부터 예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1차적으로 9월달, 10월달에 있었던 이 단기 박스권 아래쪽으로 지금 빠져나온 상황이고, 지금 현재 상단이 3,875원, 하단이 3,587원, 이 안에 박스권에서 당분간 움직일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죠. 1차 시나리오는 뚫고 난 다음에 이렇게 가지만 2차 시나리오는 여기서 하락한 다음에 이렇게 간다고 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2차 시나리오대로 가고 있고 3,587원이 단기간에 저점이 될 것이다. 자, 그렇다고 하면 3,587원 여기에서 지지를 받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 제가 이제까지는 분할 매수를 10% 정도 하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7% 정도라고 말씀드렸죠. 왜? 조금은 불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여러분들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3,587원 부근까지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였을 때, 그리고 아래 꼬리가 좀 길게 달리는 그런 모습이 보였을 때 여러분들 그때 들어가시면 되겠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는 분명히 음봉을 만들어내고 아래 꼬리가 3,587원 부근대까지 내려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죠. 그때 7% 매수하는 겁니다. 자, 오늘은 이제 살짝 반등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는 매수하는 거다 아니다? 아니다. 음봉일 때 매수한다 이렇게 말씀드렸고, 그리고 3,587원 부근에 오면은 매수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11월 달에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된다? 앞으로 셧다운이 끝나고 그리고 12월 달에 금리 인하까지 만들어지는 그런 모습이 확연히 시장에서 나타난다고 하면은 다시 우리 시장 turnaround 하면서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겁니다. 11월 달 한 달간 무조건적으로 물량 늘리시기 하셔야 됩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왜? 제가 작년에 11월, 12월 달에 7배 급등하기 전에 차트 제가 라이브 때도 보여드리고 그리고 지난 영상 때도 보여드렸죠. 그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세 번 정도 급락을 시키고 급등을 시키고 급락을 시키고 급등을 시킨 다음에 그런 다음에 치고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요동을 쳤단 말이에요. 정말 그때 가지고 계신 분들 얼마나 마음 심적으로 굉장히 괴로웠겠습니까? 지금 현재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이것만 쳐다보고 있다 보니까 마음이 더 불안하시죠. 이제 불안해하지 마시고 야, 11월 한 달만 더 견뎌보자. 이렇게 한번 진행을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11월 중순이나 말 그 안에 셧다운까지 해결된다고 하면 분명히 turnaround 하는 저점을 찍고 다시 한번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도 이 심훈과 같이 예상하십니까? 그러면 심훈 화이팅 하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기 전에 이거 먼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빅뱅 컨퍼런스를 제가 11월 22일 날 합니다. 심훈 전문가, 그 다음에 김명현 전문가, 김도준 전문가 이 세 명이서 코인빅뱅 컨퍼런스를 11월 22일 오후 2시부터 오후 5시까지 진행을 합니다. 서울역 대회의실에서 하고요. 강연료는 5만 원인데 10월 31일 오늘까지 신청해 주신 분들에 한해서 3만 원으로 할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은 이렇습니다. 무조건 승리하는 매매법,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 및 부자 삼선, 평생 쓰는 코인 매매법까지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여러분들에게 같이 이 코인 시장 살아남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시장을 이기는 투자기법 이 강의 하나로 암호화폐 시장을 정복하고 그리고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수익을 만들 수 있도록 이 심훈 전문가, 김명현 전문가, 그리고 김도준 전문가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빅뱅 컨퍼런스 11월 22일 꼭 참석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에 코인 빅뱅 컨퍼런스 참가 신청 링크가 있으니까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디까지나 우리 XRP나 우리 암호화폐 시장 실시간 대응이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영상 아래쪽에 더보기에 이렇게 심훈과 코인 시장 대응하기, 노란톡방, 텔레그램방, 라이브 방송 참여 링크가 있으니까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공유를 통해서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준 남자 다익남 심훈이었습니다.